한 주간의 IT 이슈를 점검해 드립니다. IT Issue Weekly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2020년 5월 18일입니다. 오늘은 퇴근길에 함께 하는데요. 어제 오늘 사실 일정이 너무 제가 빡빡해가지고 지금 보시다시피 차 안에서 제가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지금 비가 오고 있기 때문에 빗소리도 좀 나실 거고요. 지나가는 차 소리도 조금 나실 수 있는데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안전한 퇴근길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스타트업 전문 컨설팅사 디토파트너스 그룹의 최유환입니다. 자, IT 이슈 위클리는 커버 스토리와 헤드라인 한 줄 요약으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커버 스토리 만나보시죠. 자, 코로나로 전 세계 M&A 시장이 위축되고 있는 가운데, 자, 그러나 애플과 페이스북은 오히려 공격적인 M&A를 이어가고 있다. 이런 소식인데요. 자, 그 전략적 의미가 무엇인지 한번 같이 보시죠. 모티브가 된 기사는 여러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지금은 사냥의 시간, IT 공룡들 신기술기업 삼킨다. 조선일보 5월 13일 기사가 있었고요. 자, 5천억 원의 움짤 검색 엔진 산 페이스북, 구글과 경쟁 위해 중앙일보의 5월 17일 기사도 있었습니다. 자, 그 외에 지난 3월부터 있었던 다양한 소식들, 페이스북, 아마존, 또, 아마존은 못 봤나요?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트위터, 또 애플, 이렇게 여러 가지 회사들이 인수합병을 한다는 소식이 3월부터 계속 들려왔는데, 자, 그런 소식들을 제가 보다가, 페이스북이 이 giphy라고 하죠. 움짤 검색 엔진을 산 이 소식을 들으면서, 자, 이때쯤은 한번 정리를 좀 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지난 1분기에 전 세계 M&A 시장은 사실 급격히 위축이 됐습니다. 5,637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39%나 마이너스 성장을 하는 그런 수준이었는데요. 자, 아시다시피 직격탄을 맞은 산업들도 많이 있었고, 그리고 또 전반적으로 코로나로 인해서 불확실성이 높아진 상황이었기 때문에 투자자들과 기업들의 지갑이 닫혔던 것이 사실이죠. 자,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와중에 자꾸 제 귀를 자극하는 그런 이제 소식이 있었어요. 바로 애플과 페이스북이 야금야금 인수합병을 이어가고 있다는 그런 소식이었습니다. 자, 물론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애플과 페이스북은 코로나 수혜주고 사실상, 그죠? 코로나가 와도 결국은 잘 될 회사들이고, 또 원래 돈도 많고, 자, 그래서 M&A를 이어가는 거 당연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사실 맞습니다. 매우 정확한 견해이시고 또 굉장히 중요한 인사이트를 갖고 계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이 소식들이 남다르게 느껴지는 데에는 사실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애플과 페이스북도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수많은 이해관계가 얽혀있는 거대 기업이라는 것을 우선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하필이면 이 시기에, 그쵸? 코로나가 지금 한참 아직까지 정리도 안 돼 있고 미국 정부에서는 어떻게 보면 방향도 명확하게 잡지 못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 M&A를 결정한다? 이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M&A 건들은 어떻게 보면 기존과 달리 굉장히 심상치 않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코로나 위기니까 그냥 저렴해진 매물이나 사들이자, 이렇게 한 거 아니냐라고 볼 수도 있는데, 글쎄요, 근데 그랬다가 동일하게 지금 코로나 위기가 아직 정리가 안 된 상황인데 이 매물의 가치가 지금보다 더 떨어지거나 아니면 아예 망하거나 그런 섹터들이 코로나의 영향으로 인해서 완전히 망하거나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쵸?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사실 이렇게 지금과 같은 시기에 M&A를 결정한다? 이거는 사실 쉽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즉 불확실성이 유례 없이 높은 상황. 어떤 사람들은 경제 대공황 이후에 처음이다, 세계 대전 수준의 그런 상황이다, 이런 표현들을 하는데, 이런 상황에서 애플과 페이스북 등 이런 대기업들, 거대 기업들이 이렇게 발빠르게 움직임을 보인다라는 것은 단순히 원래 하던 대로 계속 그 일을 이어간다, 이렇게 봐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심지어는 애플 같은 경우는요, 한 달 사이에 3건의 M&A를 마무리를 했는데, 이렇게 한 게 2017년 12월 이후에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단히 유례없는 그런 상황이다 볼 수 있겠죠. 그렇게 보면 단순히 원래 하던 대로 했다, 이렇게 보기보다는 뭔가 전략적 의미를 두고 젠걸음을 하고 있구나, 이렇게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럼 애플과 페이스북은 과연 코로나 위기로 떠들썩하던 시기 2월과 5월에 어떤 회사들을 인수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회사들의 리스트를 보면서 과연 전략적 의미가 무엇일까, 왜 이 두 회사가 이런 회사들을 인수했는지 한번 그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플은 2월과 5월 사이에 3개의 업체를 인수했습니다. 3월에는 다크스카이 컴퍼니라는 회사를 인수했고요. 머신러닝으로 날씨를 예측하는 그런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별도의 유료 앱, 날씨 앱을 가지고 있는 회사이기도 하죠. 그리고 4월에는 보이시스라고 하는 자연어를 대상으로 해서 음성 인식을 하는 그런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를 인수를 했고요. 4월에는 또 넥스트VR, 연이어서 이제 일어난 것이죠. 세 건의 M&A가. 4월에는 넥스트VR, 그래서 VR 컨텐츠에 대한 제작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를 인수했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제가 세 개 회사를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자, 이걸 그대로 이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테마를 한번 뽑아보면 세 가지 테마로 요약이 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AI, 그래서 머신러닝을 통한 예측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를 인수했죠. 그리고 음성인식 기술을 인수했죠. 이런 것들이 결국은 AI라는 테마로 애플이 인수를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VR, 가상현실에 대한 제작 기술 앞에 보셨죠? 가상현실 컨텐츠를 만드는 회사를 인수했고요. 두 번째 그래서 테마는 VR. 자, 세 번째는 자사 서비스의 강화 혹은 경쟁사에 대한 견제. 그래서 유료 날씨 앱을 인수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재밌습니다. 이 앱을 인수한 후에 애플은 올해 7월부터였나요? 하여튼 이 앱은 더 이상 이제 안드로이드에서는 만나볼 수 없다, 이렇게 선언을 했어요. 그래서 결국은 날씨 앱 중에서 랭킹 1위인 업체를 인수하면서 이제 더 이상은 이 앱을 안드로이드에서는 못 만나게끔 그렇게 이제 만들어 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자사 서비스의 강화 혹은 경쟁사 견제라고 하는 것들이 세 번째 테마가 되는 것이죠. 자, 페이스북은 어떨까요? 2월에 스케이프 테크놀로지스라는 회사를 인수했는데, 이 회사 갖고 있는 기술은 AR에 활용되는 위치 확인 기술입니다. AR입니다. AR. AI와 AR이 헷갈리네요. 자, 그리고 또한 2월에 산자로 게임스라는 회사를 인수했는데, VR 게임을 제작하는 그런 기술을 가진 회사였고요. 4월에는 jio platform이라고 하는 인도 최대 통신사가 가지고 있는 이커머스 부문에 투자를 했습니다. 이건 이제 소수 투자이기 때문에 사실 인수합병은 아니긴 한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큰 규모의 투자였기 7조 정도였다고 하죠. 그래서 큰 규모의 투자였기 때문에 제가 이제 넣어놨고요. 자, 그리고 5월에는 이제 giphy라고 하는 세계 최대의 움직이는 GIF, 저희가 움짤이라고 부르는 움직이는 GIF 검색 플랫폼을 또 페이스북이 인수를 했습니다. 이렇게 4개 회사에 대한 큰 딜이 있었는데, 자, 역시 이것도 한번 테마로 뽑아보면 어떻게 될까요? 세 가지 정도로 요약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VR, AR. 그래서 VR 게임 제작이라든지 AR을 위한 위치 확인 기술을 가진 회사들을 인수했죠. 그래서 어떤 가상현실에 대한 그런 기술, 선행 기술들을 인수를 했다. 이게 이제 첫 번째 테마고요. 자, 두 번째 테마는 이커머스입니다. 그래서 신흥국인 인도를 대상으로 해서 이커머스 시장에 진출하는 그런 이제 딜이 있었죠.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역시 서비스 강화. 페이스북도 역시 움짤 검색 플랫폼을 확보해서 이걸 통해서 상당한 수의 유저 트래픽도 확보를 하겠지만 궁극적으로는 인스타와 결합을 함으로써 그 시너지를 만들겠다라고 하는 것들이 결국은 세 번째 테마다, 서비스 강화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애플과 페이스북 공이 세 가지씩 테마를 제가 한번 뽑아봤는데요.
자, 혹시 공통점이 보이시나요? 예, 애플과 페이스북의 숨겨진 의도, 뭔가 전략적 의미 보이십니까? 이게 여러 가지의 M&A 혹은 거대 규모의 딜이 있었는데, 자, 이런 딜들을 보면서 어떤 전략적 의미가 발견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자, 제 눈에는 다음과 같은 세 가지의 전략적 함의가 보이는데요. 자, 첫 번째, VR, AR, AI 등 향후에 뜰만한 기술들을 저렴한, 제가 저렴한에는 괄호를 쳐놨어요. 왜냐하면 이 가격이 오픈된 건 아닌데 아마도 저렴했을 것 같아요. 저렴한 가격에 확보한다, 이런 의미가 있었던 것 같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미래에 뜰만한 기술을 이 시기에 좀 저렴하게 확보를 하자, 이런 측면이 하나 있었던 것 같고, 자, 두 번째는 코로나로 인해서 생겨난, 뉴 노멀, 새로운 어떤 기준점, 그런 기준점에 빨리 적응하기, 대응하기 위해서 필요한 요소들을 빠른 속도로 수집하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게 바로 VR, AR도 여기 해당이 되고요. 이커머스, 그죠? 이커머스 많이 떴죠, 코로나 때문에. 그리고 날씨에 어떻습니까? 코로나로 인해서 사람들이 이제 실내 시설에 모이는 것을 싫어하고 점점 다 야외로 나가려고 하잖아요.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요? 뉴 노멀이라고 하는 게 날씨에 대한 관여도가 굉장히 높아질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 뉴 노멀에 적응하기 위해서 요소들을 수집하고 있구나. 자, 세 번째는 자사 서비스의 강화, 또 경쟁사 견제, 이런 것들은 코로나가 오든 뭐, 그죠? 뭐가 오든 하여튼 이거는 계속 진행한다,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날씨 앱에 대한 인수나 움짤 검색 플랫폼에 대한 인수, 이런 것들은 보면 결국 이제 코로나가 오든 뭐가 오든 아무리 비싸든 싸든 이거는 무조건 우리는 계속 가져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애플과 페이스북은 공통적으로 미래에 대한 기술, 뉴노멀에 대한 대응, 그리고 자사 서비스 강화를 위해서 움직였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장기적 관점, 그리고 뉴노멀에 대한 대응, 경쟁 우위 확보, 이런 세 가지 키워드는 결국에 어떤 위기가 오든 어떤 상황이 오든 이런 세 가지 키워드에 부합하는 그런 빅딜이 있다면 결국 이 두 회사는 go decision을 내렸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게 바로 지금까지 있었던 띄엄띄엄 있었던 여러 가지 M&A 딜들의 숨겨진 의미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물론 이 해석이 해석을 위한 해석 아니냐, 이렇게 보실 수도 있겠고요. 그죠? 날씨가 와 코로나 때문에 관여도가 높아진다, 이건 너무 해석을 위한 해석 아니야, 이렇게 볼 수도 있겠고, 또 다소 비약이 있다, 이렇게 여겨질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러나 중요한 것은요, 심상치 않은 상황에서 들려오는 이런 심상치 않은 소식들, 자, 이런 소식들, 그죠? 이 조각조각 들려오는 이런 뉴스의 파편들 속에서 우리가 뭔가 전략적 의미 하나를 딱 찾아내는 그런 것들을 생각해보는 그 자체가 저는 상당히 의미 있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애플과 페이스북이 혹은 네이버와 카카오가 사실 멀게만 보이죠? 그죠? 우리한테는 특히 이제 스타트업에 계신 분들은 자, 그런 회사들은 남 얘기고 그냥 너무너무 좋은 회사고 그냥 멋있는 회사고 이렇게 느껴지고, 거기서 움직이는 움직임이라는 거는 뭔가 우리 회사랑은 해당이 안 되는 그렇게 느껴지는데, 이렇게 멀게만 보여도요, 결국은 새로운 기준점을 만드는 거는 바로 이런 회사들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이 회사들의 움직임을 우리가 면밀하게 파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이들의 행동을 보면서 시사점을 찾아보는 것 분명히 의미 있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계속해서 앞으로도 중요한 M&A 소식들 있으면 의미 있는 해석과 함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커버 스토리였습니다. 여러분 지금 IT 이슈 위클리와 함께 퇴근길에 함께하는 IT 이슈 위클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 헤드라인 한 줄 요약으로 넘어가 보죠. 네 가지 소식을 준비했는데요. 첫 번째는 승객 80% 줄었는데 주가 20% 뛰어 코로나 뚫은 우버, 조선일보 기사입니다. 기사와 승객에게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를 하고요. 그 다음에 뉴노멀에 빠르게 적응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아마 주식시장에서 굉장한 호응을 얻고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구조조정이라든지 여러 가지 위기설에도 불구하고 좋은 어떤 주가가 상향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심지어는 이런 상황 속에서도 배달업체를 인수하려는 추진, 즉 장기적으로 이 위기 상황 그리고 그 이후를 준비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결국 이제 투자자들의 호응을 얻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미국에서 막힌 화웨이, 중국에서 모바일 만리장성 쌓는다, 지디넷 기사인데요. 화웨이 모바일 <clears throat> 서비스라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화웨이 모바일 서비스 HMS라는 생태계가 탄생을 했고, 이 생태계는 다양한 형태의 기기 연동도 지원하고 OS도 공동으로 개발해서 제공하고 앱스토어도 또 제공하고 하다 보니 결국 이제 중국에 있는 모바일 업체들이 화웨이 모바일 서비스라고 하는 생태계를 중심으로 쫙 모이게 되는 모습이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결국은 미국이 제재를 가하니까 중국은 자기네만의 길로, my way로 쭉 이제 달려가는 모습이죠. 결국 이제 호랑이 새끼를 미국이 스스로 키워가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버스가 지나가는 소리도 들리고. 세 번째 소식은 왓챠의 그림, 큰 그림, 음원 유통사업 진출 시작일 뿐이다, 이런 블로터의 소식인데요. 단순히 음악의 먹거리를 찾겠다는 의도는 아니다. 다양한 문화 카테고리를 융합하는 시도를 하겠다라고 왓챠는 밝혔는데, 지금 일단 진출한 것은 음원을 저작권자로부터 플랫폼에 연결해주는 그 사이에 있는 퍼블리싱 사업을 진출을 한 겁니다. 그런데 누가 보더라도 결국은 이제 왓챠는 원래 B2C 서비스를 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음원 유통에 있어서 B2B 서비스, B2B, B2C 서비스를 반드시 이제 내겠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어떤 모양으로 낼지 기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네 번째 소식은 네이버가 플랫폼의 충성도를 더 높인다. 네, 유료 회원제를 내달 1일, 6월 1일 시작한다는 이데일리의 기사인데요. 사실 관련된 기사는 굉장히 많았죠. 그죠? 예, 아주 많은 기사들이 있었습니다. 자, 과연 한국판 아마존 프라임이 될 수 있을까요? 예, 심지어는 네이버 통장이라는 것도 곧 출시한다고 하는데, 자, 네이버 생태계를 중심으로 lock-in을 본격적으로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과연 어떻게 유저들이 움직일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유튜브와 페이스북과 애플 팟캐스트, 네이버 오디오 클립, 그리고 팟빵에서 디토파트너스 그룹을 검색해 보십시오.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네, 비오는 퇴근길 안전운행 하시고요. 안전하게 퇴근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